안녕하세요. 퀼트인형 만들기를 하고 있는 퀼트러버 퀼트 작가 곰퀼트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소품 예쁜 종을 하나 만들어 볼까 합니다. 크리스마스가 한 43일 정도 남았는데요. 소품을 만들려면 한 달, 두 달 전부터 준비하시면 딱 크리스마스에 맞춰서 쓸 수가 있거든요. 예쁜 종을 이 작은 거 말고 큰 거 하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안이 필요합니다. 도안은 굉장히 간단해요. 이거 한 장 얇은 크래프트지나 마분지에 풀로 붙여서 오려줍니다. 그럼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도안을 천에 안감에다 대고 정면으로 3장, 또 뒤집어서 3장, 모두 해서 6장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슬도 6개가 필요해요. 또 종도 하나 있으면 좋고요. 자, 이거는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건데 이런 식으로 반박음질을 하는 겁니다. 겉면끼리 마주보게 한 다음에 맨 중앙에 시침핀을 꽂아주세요. 천에다 대고 도안을 그릴 때 이 중심선도 그려주셔야 합니다. 맨 중심이 되는 부분 위아래로 시침핀을 꽂고, 이 도안은 창구멍이 2개예요. 왼쪽에 하나 있고 또 오른쪽에 한 개가 또 있어요. 양쪽으로 첫 점을 꽂고 또 두 번째 또 꽂아줘요. 그 다음에 또 꽂고, 맨 먼저 중심 가운데 부분을 바느질을 합니다. 창구멍 첫 점에 바늘을 꽂고 반박음질로 합니다. 한 땀 떠서 뒤로 반땀 가고 앞으로 한 땀. 실은 타이트하게 잡아당겨 주세요. 이렇게 해서 중심 부분을 먼저 반박음질로 바느질을 해줍니다. 실은 타이트하게 잡아당겨 주시고, 얘는 굳이 앞뒤 선이 잘 맞았는지 안 보셔도 돼요. 그래도 맞게 하시면 좋겠죠. 인형이 아니라서 그냥 앞뒤 천이 반듯하게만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매듭 짓고 실의 길이는 시접만큼 잘라주세요. 그리고 여기 창구멍을 남겨둔 상태에서 또 다른 창구멍 첫점에 바늘을 꽂고 바느질을 해가면서 시침핀을 옮겨서 꽂아줘야 합니다. 여기에서부터 다시 시작해요. 한 땀 떠서 뒤로 반땀 가서 앞으로 한 땀, 실은 타이트하게 잡아당겨 주시고 반박음질로 해줍니다. 실은 타이트하게 잡아당겨야지, 그렇지 않으면 솜을 넣었을 때 실밥이 벌어져서 보기가 흉해요. 자, 이렇게 해서 이 부분부터 여기까지 옵니다. 그러면 창구멍 두 개가 생기겠죠. 자, 창구멍 끝점까지 다 왔어요. 창구멍 끝점에서 매듭을 짓겠습니다. 실을 동그랗게 하고 그 자리에서 한 땀 떠서 그 동그라미 안으로 바늘을 넣고 잡아당깁니다. 이런 작업 두 번 해주고 실의 길이는 시접만큼 잘라줍니다. 창구멍이 두 개가 생겼죠. 맨 처음 가운데 부분 반박음질하고 양쪽 창구멍을 남겨놓고 쭉 이어서 반박음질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얘를 뒤집을 건데, 뒤집기 전에 여기 오목한 부분 가위밥을 내주셔야 합니다. 바깥 시접에서 반절 정도만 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끝부분은 이런 상태로 뒤집으면 끝에 뾰족한 부분이 잘 살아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파주거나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시접을 잘 정리를 해준 다음에 볼록한 부분도 살짝만 몇 군데 가위밥을 내줍니다. 그리고 겸자를 이용해서 창구멍이 두 개지만 한 군데로 겸자를 넣어서 뒤집습니다. 뒤집은 다음에 이렇게 겸자의 뭉툭한 끝으로 윤곽들을 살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 끝부분 잘 빠져나오지 못한 부분은 두꺼운 바늘로 이렇게 빼줍니다.
이런 방법으로 세 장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런 다음에 반절로 접어요. 반절로 접어서 이 접은 부분을 표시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사펜으로 줄을 그어줘요. 그런 다음에 나머지 두 장도 똑같은 방법으로 합니다. 그런 다음에 세 장을 꼭지점을 이렇게 맞춰요. 꼭지점을 이렇게 맞춰서 시침핀으로 고정을 합니다. 위도 고정하고 아래도 고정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시침핀을 하나 빼고 바느질 했던 틈 사이로 바늘을 넣고 매듭이 보이지 않게 잡아당긴 다음에, 자, 위에 중심 부분을 고정을 해줍니다. 한 땀 떠서 이렇게 중심 부분을 이렇게 한 두세 번 바느질을 해서 타이트하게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 선을 따라서 반박음질로 뒤에 있는 선과 이 앞에 있는 선을 따라서 반박음질로 해줍니다. 반박음질로 바느질을 해줍니다. 이렇게. 이때는 앞뒤 선이 잘 맞아야 돼요. 중심이 잘 맞아야 얘네들이 다 균형 있는 종이 된답니다. 반박음질로 끝까지 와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또 여기도 끝부분을 단단하게 잘 동여매 줍니다. 감침질로 이렇게 세 번 정도 하고 다시 한 되돌아가서 반박음질로 되돌아가서 위로 올라가서 이쪽에서 매듭을 져줍니다. 그래야지 매듭의 실밥이 보이지 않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두 번 져주고 이렇게 한 땀 떠서 실을 바짝 잘라줍니다.
자, 그럼 매듭이 보이지 않게 잘 됐죠? 이렇게 해서 벌려보면 천이 6조각으로 나뉘었죠? 그러면 이제 창구멍이 6개가 되는 거예요. 이 창구멍 안으로 이제 솜을 넣겠습니다. 6번 넣어야 돼요. 솜을 이렇게 저울에다가 솜의 무게를 달아서 똑같은 양을 넣는 게 좋겠죠. 이렇게 6칸에다가 솜을 넣어야 됩니다. 한 칸에 한 5g씩만 넣으면 됩니다. 방울솜을 넣고요. 이렇게 솜을 다 넣은 다음에 창구멍을 공구르기로 막아 보겠습니다. 그런데 창구멍을 공구르기로 막기 전에 구슬을 달고 먼저 달고 막아 보겠습니다. 끝부분으로 들어가서 금구슬을 하나 끼우고 끝부분에다가 두 번 정도 왔다 갔다 해서 구슬을 매달아 줍니다. 그리고 다시 창구멍으로 와서 지금부터 이제 공구르기를 해서 창구멍을 막아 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솜을 겸자로 좀 밀어 넣어줘요. 창구멍 막을 때는. 끝점에서 한 땀 떠서 이렇게 손으로 잡고 양쪽을 접은 부분을 왔다 갔다 한 땀씩 떠줍니다. 위쪽 접은 부분에서 한 땀 뜨고 아래쪽 접은 부분에서 한 땀 뜨고 또 위쪽 접은 부분에서 뜨고 아래쪽 접은 부분에서 번갈아 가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공구르기로 창구멍을 막아줍니다. 일일이 매듭 짓기 불편하니까 실을 길게 한 다음에 여기 창구멍 하나 막으면 여기에서 한 땀 크게 떠서 가운데로 가서 또 다른 창구멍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또 공구르기로 창구멍을 막고 또 끝부분으로 가서 구슬 하나 달아주고 또 다시 가운데로 와서 창구멍이 6개나 있어서 좀 번거롭긴 하는데 일일이 6번 매듭 짓는 것보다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예쁩니다. 매듭이 잘 보이지 않아서 이렇게 또 이런 식으로 6번을 다 해줍니다. 이렇게 6개의 창구멍과 6개의 구슬을 단 다음에 마지막으로 가운데에서 종을 매달아 줍니다. 별 모양의 종이 된 거죠. 이렇게 종을 하나 매달아 주고 매듭을 짓겠습니다. 매듭은 이곳에서도 똑같이 실을 동그랗게 한 다음에 바늘을 그 동그라미 안에 넣고 잡아당깁니다. 이런 작업 두 번 해주고 바늘을 솜 사이에다가 끼워서 멀리서 빼줍니다. 이거는 실밥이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함이에요. 이렇게 해서 바짝 잘라줍니다. 그럼 예쁜 크리스마스 종이 완성됐습니다. 예쁘죠? 이런 종들 많이 만들어서 크리스마스 때 트리 장식으로 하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예쁜 인형이나 소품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